이제부터 영원히 주를 송축하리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진정한 의미의 찬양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진정한 찬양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라고 했습니다. 생명 없는 자, 즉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는 상태의 사람들은 찬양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찬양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을 체험한 자들의 신앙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진정한 찬양은 죄에서 구원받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주의 자녀만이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고 체험해야 합니다. 구원은 받았지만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는 사람은 신앙이 자라지 않고 당연히 고백할 내용도 없습니다. 교회에 나가 찬양을 해도 그저 가사를 읽고 노래를 하는 것이지 신앙의 고백, 진정한 찬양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이제부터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언제나 우리의 찬양은 현재이어야 합니다. 과거의 은혜 또한 충분히 의미가 있지만 과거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바른 찬양으로 주를 송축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오늘도 내게 주신 은혜와 사랑, 가르치심과 인도하심을 체험함으로 기쁨의 고백이 찬양으로 터져 나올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노래, 진정한 찬양이 될 줄 믿습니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날마다 내게 허락하시는 주의 은혜와 사랑을 노래하는 나의 찬양이 영원히 울려 퍼지게 하옵소서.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고단한 인생길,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하루를 살아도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마음을 다하여서 고백하겠습니다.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주의 뜻 알게 하소서.